예, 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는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해서 요셉까지, 예, 창세기의 마지막까지 하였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예, 오늘은 그 아브라함부터 하다 보니까는 제가 처음에는 이제 예, 창세기 1장부터 원래는 시작해야 되는데 이제 아브라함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창세기 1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인간 시조 아담과 해와의 타락이 어떤 부분인가, 음, 그 내용을 중심으로 예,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처음 장입니다. 예, 여보세요? 창세기 2장? 아닌데? 창세기 1장 이렇게. 예, 창세기 1장 1절. 천지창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다. 그리고 쭉 이렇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여섯째 날에 인간을 지으십니다. 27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았어요. 아주 너무너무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다. 천지창조에서 하나님은 참 기쁘셨습니다. 예, 일곱째 날에 이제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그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예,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선악과 타락의 어떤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쭉 에덴 동산에 대해서 설명이 있고요. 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예, 죽으리라. 그래서 이게 반드시 죽으리라 계명을 주셨고요. 그리고 쭉 이제 해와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응? 벌거벗었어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다. 부끄럽지 아니하였다.
이제 3장 하나님의 불순종과 하나님의 심판선언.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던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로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꾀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쭉 이렇게 징벌을 내리십니다. 뱀에 대한 징벌, 여자에 대한 징벌, 남자에 대한 징벌. 그리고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보내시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를 길을 지키시게 하시니라. 불칼을 두어. 이 불칼이라든가 이게 좀 불칼. 예, 아브라함이 쪼갠 상징 헌제 마지막 때 물론 이제 비둘기를 쪼개지 않아서 실패를 했지만은 쪼갠 곳으로 불같은 횃불이 왔다 갔다 지나더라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과 이것도 어떤 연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정확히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천지를 창조하셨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심히 좋았더라. 좋았다. 하나님 천지창조를 하셨고, 그러면서 이제 아담과 해와에게 축복을 주시죠. 축복. 어떤 축복이냐? 생육하고 번성하여 이제 만물을 만물, 땅에 다니는 거, 물속에 있는 거, 공중에 나는 새도 다스리라 라고 했잖아요. 그 즉 만물을 다스리라, 즉 주관하라 라는 뜻이죠. 이것을 이제 3대 축복, 세계의 큰 축복이라는 뜻으로 3대 축복, 생육하라가 첫 번째 축복이고, 두 번째 축복이 이제 번성하라.
세 번째 축복이 만물을 완성하라. 이것을 우리는 이제 생육하라라는 것은 인격 완성이라고 합니다. 생육하라. 이제 개성 완성 겸 우리 인간이 인격이 완성이 돼야 되겠죠. 인격 완성. 그리고 이런 인격이 완성된 남녀가 번성하라는 것은 당연히 가정을 이루어야 되니까 그런 가정 완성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만물을 주관하라. 주관성 완성. 좀 만물까지 주관해야 된다는 거죠. 만물을 잘 주관해야 된다는 거고. 이렇게 하도록 축복을 주셨는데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제 계명을 주시잖아요. 어떤 계명이냐? 따먹지 말라. 먹지 말라. 무엇을? 선악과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 선악과를. 응? 선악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뱀이 해와에게 따먹지 말라고 하더냐? 아니다. 따먹으면은 하나님과 같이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알 수가 있으니까, 응? 해와에게 이제 꼬이는 거죠. 유혹을 하는 거예요. 선악을 따먹어라. 그래서 결국은 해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그걸 아담에게까지 줘서 아담도 따먹고 말았습니다. 아담도 먹고 결국에는 아담과 해와 다 징벌을 받고 즉 타락을 했다. 이런 뜻이지요.
이건 굉장히 상징적인 내용인데 이걸 잘 들여다 보면은 이건 참 인간 시조 처음 시작했을 때 참 좋았는데 하나님이 참 좋았다는 것은 하나님은 절대 선하신 분이시니까 절대적인 선한 선하게 창조를 하셨는데 이게 따먹지 말아야 될 것을 따먹어가지고 그래, 꼬임을 받아서 그래서 하나님의 이 선한 창조가 이렇게 죄악의 그 천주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타락된 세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뱀은 뭐냐? 뱀은 사탄이죠. 계시록 이제 보면은 요한계시록의 옛뱀, 사탄, 옛뱀이고 마귀고 요한계시록 14장 12절일 거예요. 14장 12절 어디 보자 한번. 요한계시록 14장 12절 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이, 아니네. 그러면 여기에 뱀이라는 것을 찾아보면은 있을 텐데, 짝 옛뱀 검색 결과 어러러 없다. 옛뱀, 뱀, 그러면 뱀, 뱀이면 엄청 나올 텐데. 요한계시록에 있는 뱀을 한번 봐볼까요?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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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아, 12장 9절. 이게 이걸 것 같아. 그렇죠. 역시 12장 9절이었구나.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세상을 꾀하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옛뱀이 곧 마귀고 사탄이에요. 즉 그 뱀이 사탄입니다. 근데 그게 또 누구야? 뱀이. 뱀도 하나님의 창조주 하나님이 만든 거거든요. 근데 베드로 후서에 보면은 계명성이라는 게 나와요. 계명성. 아, 베드로 후서가 아니구나. 아이고, 이제 이사야서, 맞아. 이사야서 보면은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이 계명성이 새벽별. 이것은 계명성을 루시엘이라고 해요. 루시퍼. 천사장이죠. 천사. 천사가 이제 루시엘, 가브리엘, 미카엘 중에 3대 천사장인데 그 중에 한 천사장이 계명성인 이 루시엘인데 이 루시엘이 뱀이 되었다. 즉 천사가 되었다. 그게 이제 해와를 꿰어서 타락시키고 자기도 하늘 하나님의 세계가 아닌 그냥 자기 악의 세계를 만들어서 사탄이 되었다라는 의미인데 거기는 좀 너무 너무 나갔네. 아무튼 뱀은 사탄이고 옛뱀이고 마귀다. 그래서 꼬여서 그 사탄의 그런 게 뭐라고 할까요? 사탄의 에, 그 사탄의 성질, 악의 본성, 악의 본성이 드러나 버렸죠. 들어갔었어요. 인간에게 악의 본성. 그게 뭐 시기나 질투, 두려움, 죄를 지으면은 뭐 두렵고 공포라든가 이런 게 들어갔고요.
예. 이게 이제 타락의 근성이고 또 타락으로 말미암아 가지게 된 인간의 이제 본성이 되어버렸죠. 근성이. 결국에는 뱀의 꼬임에 의해서 해와와 아담이 타락했습니다. 했다. 이 타락은 어찌 보면 성적인 타락이다. 아직 해서는 안 될 그 시기에 이제 하체로 범죄를 한 거죠. 그래서 인류 역사에 이제 성범죄가 가장 고치기 힘들고 어려운 범죄입니다. 왜냐하면 타락의 그런 실체가 이런 범죄거든요. 그리고 성을 통하여서 이제 핏줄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인간이 사탄의 혈족이 됐다라는 것은 그런 혈연적 그 인연을 통하여서 사탄의 핏줄이 인간에게 면면이 이어져 내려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는 이제 결국은 아담과 해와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제 사탄의 세상, 악의 세상이 되어 버렸다. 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